야당 지도부 운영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납득할 수 없는 비상식적인 행위가 도를 넘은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어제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가 제안한 문재인, 안철수, 박원순 3인 공동 지도체제를 수용했다고 합니다. 또다시 등장한 야권의 포퓰리즘 연대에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당원들과 의원들이 직접 뽑은 최고위원들을 허수아비로 만들자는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안철수 의원은 당내 의원이니까 그렇다 치고 박원순 시장은 서울 시민을 위해 행정에 온 힘을 써야 할 지자체 장입니다. 이러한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고 정치정당의 지도부가 되겠다고 하는 것은 명백한 정치 행위입니다. 또 서울시장으로 뽑아준 시민에 대한 배신 행위입니다. 시장으로서 예산과 조직과 같은 행정력을 정치적 행위에 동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선거 중립 의무를 저버리는 불법 시장이 되겠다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를 의식한 듯 변호사 출신인 박 시장이 현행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돕겠다고 발언한 것은 법망을 피해 선거운동을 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안박 연대 위험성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문 대표와 박 시장은 취업 준비생들에게 돈을 주는 청년 구직수당을 내년 총선 공약으로 내세우려는 움직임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마음을 돈으로 사겠다는 전형적인 포퓰리즘입니다. 문안박 연대에 대해서는 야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 시장은 야권 연대에 손을 잡기 전에 바로 지난 주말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불법 폭력 시위에 대해 먼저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고개를 돌리고 눈을 감아도 폭력 시위꾼들에게 받은 우리 어린 경찰들의 고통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야당에게 촉구합니다. 더 이상의 정치쇼로 정치권 전체를 웃음거리로 만들지 않길 바랍니다. 아울러 중앙선관위는 서울시청이라는 공공기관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선거연대에 대해 선거법 위반 여부를 엄중하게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주말 서울 도심을 무법천지로 만든 건 다름 아닌 복면 시위대였습니다. 철제 사다리와 쇠파이프를 휘두른 불법 폭력 시위대들은 비겁하게 복면 뒤에 숨어서 온갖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정당하고 합리적인 시위라면 얼굴을 숨겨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복면 뒤에 숨어서 마음껏 폭력을 휘두른 불법 폭력 시위대 척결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하지만 야당과 일부 시민단체들은 개인의 인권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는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폭력 시위로 피해를 당하는 일반 시민의 인권보다 불법 시위대 인권이 더 중요하단 말입니까? 집회와 시위의 자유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합법적이고 평화롭게 진행될 때 정당화되는 것입니다. 법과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불법 행위일 뿐입니다. 정의는 뒤에 숨지 않습니다. 폭력과 불법을 숨기기 위해 복면 뒤에 숨어서 범죄를 저지르는 악순환의 고리를 하루빨리 끊어야 합니다. 야당은 불법 폭력 시위자를 보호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인권과 법치를 수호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기획재정부가 316개 공공기관에 내년도 신규 채용 계획을 집계한 결과 1만 8,500여 명을 선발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올해 채용 계획보다 4.8% 증가한 수치입니다. 고용 절벽 시기에 청년 실업 문제에 숨통을 틔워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울러 청년들은 현대차그룹, 삼성그룹, SK그룹, 한화 등 기업들이 밝힌 일자리 창출 계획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기업들의 적극적인 실행으로 양질의 청년 일자리가 늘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 국회는 취업을 갈망하는 청년들의 절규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한 노동개혁 5대 법안, 서비스산업 발전 기본법 등 경제활성화 법안들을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처리해 청년들에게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해 다시 읽겠습니다. 새누리당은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한 일자리 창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말이 아닌 실천을 통해 청년들의 어깨가 가벼워질 수 있도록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는 2025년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즉 APEC 정상회의가 우리나라에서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매우 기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APEC은 세계 최대의 지역 협력체로서 여기에 포함된 21개국은 세계 인구의 37%, 세계 총생산의 57%, 세계 교역량의 49%를 차지합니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확인한 다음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총 수출의 72%, 총 수입의 59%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부분 확인한 다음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에 가장 절실한 것은 불확실성이 높아진 글로벌 경제에 빈틈없이 대비하는 일일 것입니다. APEC 정상회의 개최는 이런 이유에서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 다시 읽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보다 구체적이고 실행력 있는 행동 계획을 우리가 선도적으로 제안해야 합니다. 10년 후 우리나라가 주도할 APEC 정상회의에서 아태 지역 공동 번영을 위한 우리의 역할이 큰 결실을 맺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관계 당국은 물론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갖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누리당도 국회 차원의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입니다. <clears throat> 북한의 인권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도록 권고하는 내용의 유엔 결의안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국제사회가 북한의 참혹한 인권 유린 행태에 대해 우려하고 개선을 위해 협력하고 있다는 점을 매우 기쁘게 환영합니다. 하지만 정작 같은 민족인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벌써 10년째 북한 인권법은 국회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이자 같은 민족으로서 더 이상 북한 인권에 대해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북한 인권법을 빠른 시일 내에 통과시켜 북한 인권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조건 없이 북한 인권법 통과에 협조하는 야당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